그렇지. 아! <laughs> 씨. 나 말고! 아이씨. 안녕하세요, G.꼰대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 양민학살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틈틈이 좀 하고 있는데, 하이랄 대삼림, 예, 이쪽에 사당을 하나 클리어하고 올라오다 보니까 또 저렇게 평화롭게 살고 있는 양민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참교육을 시켜줄까 하다가 이쪽에서 조용히 만들어서, 네, 이게 기본 뼈대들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일단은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니까요. 붙여줄게요. 이거. 자, 이게 기본 원형이에요, 이게. 시작하겠습니다. 오호! 응? 아, 씨. 야, 왜 공격 안 해? 아, 난리 나네. 야, 이거 조졌다, 이거. 어쨌든. 아, 왜 나를 공격해, 씨. 아! 죽여. <laughs> 됐어, 됐어. 성공했어, 성공했어. 저것만 있어도 돼. 드디어 실패의 원인을 알았습니다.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요. 배터리 무한 물약을 좀 먹어야 되겠어요. 됐어! 공격해! 그렇지! 그렇지! 아! <laughs> 씨. 나 말고! 아이씨! 나 말고! 나와. 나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잘한다!
존맛탱.
그렇지! 아, 드디어 배터리를 다 쓰고 장렬하게 전사했습니다. 와, 통쾌하네요. 젤다는 역시 뭔가를 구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놀아야 될지 고민해야 되기 때문에 다음에 또 이렇게 평화롭게 살고 있는 양민들 학살하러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만 꺼도 되죠? 그럼.